안녕하세요. HANSERRATI FC입니다. 오늘 아디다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3종 팩 오운 유어 풋볼, 펄라이즈드, 나이트 스트라이크 팩의 스피드 포탈과 프레데터 애큐러시가 판매를 시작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보러 갔습니다. 정말 구매를 고민했던 프레데터는 255부터 판매를 해서 제대로 착용도 못해봤네요. 하이브리드 터치 어퍼가 사용돼서 상당히 기대가 컸는데 기본적으로 외부에 조금 질긴 형태의 코팅이 들어가고 안쪽 인사이드 쪽과 toe box 앞쪽 부분에 두툼한 cushioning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대충 0.5cm 미만일 것 같긴 한데 아마 착용해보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정도로 최근 모델에서는 느낄 수 없는 두툼한 cushioning이 들어갔다 생각될 겁니다. 볼 컨트롤도 해볼 수 없지만 프레데터 시리즈 특유의 느낌을 줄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 세 팩 모두 너무 예뻤습니다. 진짜 개성 강하게 잘 나왔다 생각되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